열여섯 가지 MBTI. 먼저 분석가 그룹입니다. INTJ 건축가형. 저축률은 최상위권입니다. 극도로 계획적인 J형의 특성을 보이며 철저한 재정 시스템과 장기 투자 전략을 구축합니다. 감정적 지출은 거의 없습니다. 이 돈의 십 년 후 가치를 계산했어. 낭비는 효율성이 낮아. 이런 말을 실제로 할 만한 유형입니다. 돈을 실용적 도구로 보며 체계적인 시스템을 통해 관리합니다. 저축률은 약 삼십이 퍼센트 수준입니다. INTP 논리술사형. 재정 이론에는 빠삭하지만 실제 관리나 자잘한 영수증 정리는 귀찮아합니다. 최적의 투자 알고리즘은 짰는데 계좌 이체를 깜빡해요. 잔고는 보통 수준이고 변동성이 있습니다. 저축률은 중간 정도죠. 약 십사 퍼센트 수준입니다. 지식은 상위 일 퍼센트지만 실행력은 평균 이하입니다. ENTJ 통솔자형. 공격적인 투자형 J입니다. 돈을 불리는 것 자체를 목표로 보고 큰 돈을 움직이는 스케일이 큽니다. 잔고는 전략의 결과다. 다음 분기 목표는 자산 일 점 오 배 증가. 잔고는 최상위권이며 고위험 고수익 투자를 마다하지 않습니다. 저축률도 매우 높은 편이죠. 삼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추정됩니다. ENTP 변론가형. 기회를 포착하는 P형입니다. 돈 버는 아이디어는 넘쳐나지만 충동적이고 흥미 위주 지출이 많아 잔고의 기복이 심합니다. 갑자기 술이 꽂혀서 이걸 사야 해. 내일 또 돈 벌면 되지 뭐. 저축률은 변동성이 큰 편입니다. 약 이십 퍼센트 수준이지만 들쭉날쭉합니다.